단체 사진부터 찍고 개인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정면부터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연스럽게 손인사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한번 웃으면서 정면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 드래곤포니 시그니처 포즈가 늘 화제죠. 용과 말을 상징하는 그 포즈 부탁드립니다. 정면입니다. 아, 이 시그니처 포즈는 정말 화제의 포즈입니다. 네, 정말 다들 균형 감각이 더 늘어오셨어요. 네, 그리고 세 번째 포즈는 각자가 생각하는 지구소년의 이미지를 반영해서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각자가 생각하는 우리 지구소년의 표정과 포즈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엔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이번에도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구소년의 이미지를 반영해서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각자 생각하는 지구소년의 이미지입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또 웃으면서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용과 말을 상징하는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립니다. 드래곤 포니! 네, 우리 태규 씨는 용이에요. 네, 이번에도 각자가 생각하는 지구소년의 이미지를 반영해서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보컬 태규 씨가 생일인데 우리 태규 씨를 위해서 축하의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야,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한 분씩 개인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편성현 씨만 남아주시고요. 나머지 멤버분들은 잠시 이동 부탁드립니다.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에도 자연스럽게 손인사와 함께 자연스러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우리 드래곤포니에서 베이스를 담당하고 있고요. 비주얼로도 화제가 되고 있죠. 네, 공식 포즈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포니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요. 네, 의리까지 넘치고요. 우리 목소리도 좋으시고 매력 포인트가 너무 많은 멤버입니다. 네, 사랑의 하트까지 정면 보시면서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좋습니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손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공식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우리 포니 담당하고 있죠. 또 사랑의 하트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공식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드래곤포니의 또 포니 포즈이고요. 사랑의 하트까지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 기자님들 바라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권세혁 씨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기타를 담당하고 있죠. 어릴 적 첼로로 음악을 처음 접했으나 중학생 때 기타를 배우게 됐습니다. 우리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 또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공식 포즈 한번 만나볼까요? 네, 한번 웃어주시고요. 네, 열정의 남자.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날려주세요. 여러 가지 하트 다 좋습니다. 우리 born to be 기타리스트 세혁 씨입니다. 이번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이번에도 공식 포즈 부탁드리고요. 또 여러 가지 자유 포즈 부탁드립니다. 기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또 우리 열정의 포즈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아, born to be 기타리스트 세혁 씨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안태규 씨 모셔보겠습니다. 아우, 생일 축하드려요. 이게 또 디지털 싱글과 두 주먹을 불끈 쥐었는데요. 우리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에도 시그니처 포즈 한번 볼까요? 우리 복면가왕 용용 죽겠지로 출연해 가왕전까지 진출한 실력자입니다. 네, 하트도 한번 날려주세요. 우리 시원하고 파워풀한 가창력, 믿고 듣는 라이브를 선보이는 든든한 보컬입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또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리고요. 또 밝은 포즈, 하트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이번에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생일인데 생일 포즈 있을까요? 하나, 둘, 셋. 꽃갈! 그럴 줄 알고 저도 준비를 했는데 살짝만 한번. <laughs> 네. Happy birthday. 우리 머리 망가지니까 살짝만. 네. 좀 작나요? 큰 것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잘 보이면 좋으니까. 네. 자, 오늘 생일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또 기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쓸까요? 마지막으로? 우리 시간.
아, 오늘 디지털 싱글과 생일이 맞물렸습니다. 우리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예! Rock and roll! 감사합니다. 오늘 무대 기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강훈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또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리고요. 우리 늘 밝게 많은 분들에게 에너지를 주시는 강훈 씨입니다. 좋습니다. 또 자유로운 포즈 한번 볼까요? 우리 하트도 좋고요. 야, 표정이 남달라요. 우리 포즈가 남다릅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우리 드럼 칠 때는 누구보다 파워풀, 평소에는 다정하고 섬세한 반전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네, 우리 시그니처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알면 알수록 막내미가 넘치는, 알면 알수록 자꾸 신경 쓰이는 매력의 드러머. 하트도 날려주세요. 예사롭지 않아요? 좋습니다. 이번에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고요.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에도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아, 각을 아는 남자 고강훈. 감사합니다. 우리 또 잠시 후에 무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